사리카 사리카.
사디카!
와, 너무 예뻐.
사디카! 대박!
와, 와.
와, 이쁘다. 너무 좋다.
와, 너무 좋아.
와, 이거.
어떡해. 어쩜 좋아.
우와. 아니!
Let's go. 뱀, 뱀, 뱀 같은 여자.
저희가 훈련한 인조인간이 있는데 그 친구가 대신 가서 할 건데 일단 이거 설명만.
눈 봐, 눈 봐.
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야, 야! 너 공포영화 찍냐?
가위바위보!
자, 영석이 형 평생 가자. 아직 안 마셔, 아직 안 마셨어요. Bangkok City, I can't stop 더 흔들어봐.
잠을 자게 해주시라고요. 기상 미션 주시라고요. 여기야, 여기. 출입금.
야, 영지야, 뚫어, 뚫어, 뚫어.
들어.
여기 거기 아니.
아, 너무 설레요.
아, 나 지금 밖에 무슨 일이 있어요? 나 진짜 너무 슬퍼.
영지야,
언니들 걸 지켜.
영지야.
그냥 웃기고 싶으니까.
봐봐, 봐봐. 영지야! 영지야!